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독립기념관 해맞이 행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 행사 아니지? 네, 해맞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작년에는 이제 해맞이 행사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었는데, 네, 올해는 이제 모일 수가 없어서 어, 지금 기념관이 굉장히 조용하네요. 그래도 새해를 이렇게 그냥 맞이하기 너무 아쉬워가지고 겨레의집 앞에서 해맞이하는 장면을 보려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저랑 해돋이 하는 거를 보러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네, 작년에는 여기 이제 사람도 굉장히 많았는데 오늘은 좀 황량하네요. 작년에는 여기서 사물놀이도 했었거든요. 근데 뭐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너무 심심하네요. 뭐 나 혼자서라도 해야 되나? 지금 산으로 올라가는 길은 막혀 있네요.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마 올라가시면 좀 많이 위험할 것 같아요. 산길을 혼자 가는 거는 너무 위험하니까 이 아래쪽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은 소리 했던 것 같은데. 네, 왜 또 제 얼굴만 보여주느냐. 음, 잘생긴 또 제 얼굴을 보여줘야 구독자가 오를 거기 때문에. 아, 왜 자꾸 풍경을 안 찍고 제 얼굴을 찍냐면은 잘생긴 제 얼굴이 나와야 시청률이 오를 거기 때문에. 이제는 그래도 카메라도 자연스럽게 돌릴 수 있고, 네, 작년에 비해서 그래도 많은 발전이 있었어요. 작년에는 사람들이 추워서 마스크를 썼었는데 올해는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상황이라서 참 안타깝네요. 네, 여러분, 겨레의 집입니다. 아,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해는 조명이 영 안 좋네요. 네, 촬영한다고 미리 좀 틀어달라고 했어야 되나? 근데 내가 틀어달라고 그러면 틀어주나? 작년에 이쯤인가에서 그 풍선 교환권 나눠주지 않았었나요? 뭐 하나도 안 보이네, 깜깜해서. 관장님도 저쯤 어딘가에서 내려오셨던 것 같은데 말이죠. 그죠? 네, 관장님 안녕하세요. 안 계시지? 와, 힘들었다. 이렇게 산을 한 바퀴 다 돌고 내려오니까 어, 정말 상쾌하고 좋네요. 이게 그 친환경 바이오매스 소재로 만든 풍선 맞나요?
아, 예, 맞습니다. 이제 절대 동물에게도 유해하고 환경적으로도 유해되지 않.
<laughs> 네. 아, 네, 제 친환경 바이오매스 풍선 어디 갔죠? 바이오매스 풍선은 구할 수 없어서 다른 풍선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이게 뭐 내가 본 거라 날릴 순 없지만, 네, 그래도 기분은 내야 되니까. 와, 작년에는 막 사람도 많고 이래가지고 추운 거를 잘 몰랐는데, 아유, 지금 너무 춥네. 근데 올해는 행사가 따로 없어서, 네, 떡국을 먹을 데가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또 이제 새해 첫날인데 안 먹기는 좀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냥, 네, 시판되는 떡국을 하나 사왔습니다. 이게 구운 김과 파 고명을 넣어서 먹을게요. 제가 물은 미리 넣어왔고, 네, 아, 맛있겠다. 떡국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통일염원의 동산입니다. 작년에는 여기서 타종 행사도 했었거든요. 잠겨있네. 담 넘어갈까? 이게 또 종을 또 안 치고 가기는 아쉬우니까 저라도 혼자서 종을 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 이천이십 년 정말 힘든 한 해였는데 정말 다들 고생 많으셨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다들 정말 행복한 일만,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씨, 내가 비싼 건데.